경영에 숨통이 트일 수 있도록 7천만 원 직접 대출이 시작됐습니다. 대상은 연매출 1억 400만 원 미만, 업력 7년 미만의 소상공인입니다. 최근 1년 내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10% 이상 감소했거나 외상 대금 체불, 재료비 급등 등 경영에 일시적 어려움이 있었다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신청만 통과되면 최대 7천만 원까지 직접 대출로 지원됩니다. 대출 조건도 괜찮습니다. 기준금리 2.98%의 우대금리까지 적용하면 실제 적용금리는 약 2.6%에서 3.3% 수준입니다. 거치 2년, 상환 3년, 중도상환 수수료도 없습니다. 신청은 7월 1일부터 시작됐고 예산이 소진될 때까지 선착순으로 받습니다. 정책자금 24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만 신청할 수 있고 방문 없이 접수부터 대출까지 전 과정이 비대면으로 진행됩니다. 필요한 서류는 사업자 등록증, 매출 증빙 자료, 경영개선계획서 등이며 매출 감소를 증빙할 수 있는 자료가 가장 중요합니다. 단, 국세 체납이나 휴업 중인 사업자, 유흥사행성 업종 등은 신청이 제한됩니다. 이 자금은 신용등급이 낮아도 신청 가능하고 절차도 간소화되어 있습니다. 지금 신청하셔서 경영에 숨통 트이길 바랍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